이거다. 여러분, 이 소리 들리세요? 세레모니 해야 돼. 킹 받는 세레모니. 처음에 어떻게 하는 거지?
이거 눌러서.
맞아. 이거야. 이거. <laughs> 원. 준비. 하나, 둘.
아, 잘 추네. 보면
<laughs> 이거 봐. 진짜 있어, 이 할아버지. 봐. <laughs>
쓸데없이 잘 춰.
진짜 진짜 똑같이
웃기지?
저기 또 보여주세요, 언니.
아, 여러분. 어? 잠깐만.
아니, delay 때문에 그러니까.
진짜 똑같아.
똑같죠?
<laughs> 춤 그만.
<laughs> 아,
절도 있어.
아, 춤코너 그럼 두 곡인가?
남편 바퀴 죽이고 저 춤추면 진짜 무섭겠다라고.
아니,
뭐라고?
남편 바퀴 죽이고 저 춤추면 <laughs> 진짜 무섭겠다.
그건 너무 무섭죠.
남편 바퀴를 뻥 터트린 다음에
뚱땅.
완전 싸패춤.
아, 아, 웃겨.
<laughs> 마더 김혜자.
아,
진짜 답답해.
그건 영화사에 남을 만한 명장면인데 그거를 여기다 갖다 대다니.
맞아.
뮤직하이가 방송. 광고 듣고 오셨습니다. 풀곡 없습니다.
배성재 텐 대충 결정해드립니다. 결국은 6대5로
후!
윤태진 씨가 막판 딱 한 골 차로 승리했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는 춘 코너가 펼쳐질 예정이니까 여러분은 준비를 잘 하시고 귀 막고 듣는 방송. 청취율 조사 기간인데 이런 말을 하게 되네요. 다음 주는 대비를 하고 오시고 오늘 사연이 소개된 모든 분께는 원사이즈 양말 세트를 보내드리고 랜덤 선물은 선곡표에서 당첨 확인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끝인사 해주세요.
네, 저는 다음 주에 춤 코너로 돌아오도록 <laughs> 춤 코너로 돌아오겠습니다.
가래 꼈어요.
소등합니다. 야한 꿈 꾸세요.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너무 웃겨.
아, 내가 그 춤 보고서 진짜 너무 재밌는 거야, 그 할아버지가.
이따 동영상 찍어야겠다.
이거 왜 들어와 있어?
두 분 지각하셔가지고요.
아, 진짜 대역전 각이었는데.
대타 디제. 근데 오빠 진짜로
아, 아까 디딤발 그거만 헛발질 안 했어도 씨.
그거 진짜 웃겼는데. <laughs> 디딤발로 찬 거래.
두 번 그런 거 아니야?
어?
두 번 그랬어.
두 번이나 그러죠.
어.
바나나랑
바나나 하나.
그 다음 거 뭐.
다음 거는 틀렸잖아.
아,
아, 씨.
시원한 음식 냉면.
근데 야외 냉면은 말이 안 되는 거 아니야?
아니,
그럼 벨붕이지. 누가 35도에서 냉면을 먹어?
그러면 오빠의 답은 실내지.
밸런스가 맞으려면 10분 정도 걸어가서 냉면을 먹느냐, 집에서 그냥 뜨거운 걸 먹느냐가 해야 맞지.
<laughs> 야외가 아니지.
그건 실내를 고르셨어야죠.
어?
오빠가 실내를 고르셨어야죠.
아니, 그러니까 밸런스가 맞으려면
지금 저희 청취자분들한테 뭐라 하시는 거예요, 오빠? 청취율 조사 기간인데?
이분들한테 뭐라고 해야지.
강혜정님이에요. 강혜정.
강혜정님?
해정님인데?
혜정이야 이름이 더군다나? 더 뭐라고 해야지. 대가리 박으라 그래야지. 혜정 대가리 박아.
김혜정님이
어.
이름 마음에 안 들어.
혜정 대가리 박아.
아, 왜 혜정님한테 그래요?
<laughs> 이름 마음에 안 들어.
너무 웃기다.
그러니까 이게 밸런스가 붕괴된 거면 안 돼.
오빠는 앉아있고 내가 킹 받는 춤 출까? 그치? <clears throat> 여기서 여기까지 움직여? 어디까지 나와?
거기까지 다 돼요.
여기?
요 의자 있던 거기부터 여기 요 고릴라 전까지 다 돼.
여기서부터 여기? 오케이. 나 그 여기서 프레임 in할게.
시작. 지금 무슨 돌덩이야 뭐야.
<laughs> 아, 웃기다. <clears throat> 진짜 킹 받죠? 이거 할아버지가 더 킹 받게 쳐요. 근데.
언니가 더 킹받네.
아, 그래? <laughs> 내가 더 킹 받아? 다음 누구야?
이 언니. 이따가도 돼.
문성이 언니.
문성희 언니? 아, 숨차. 몇 시에 오셔?
9시야.
어. 아이고, 숨차. 추워.
화장실.
언니, 신경 좀 써주세요. <laughs> 정말 <laughs> 이거 아닌 것 같거든요. <laughs> 좀.
실사로.
네. 아. <clears throat> 눈이 공허하다고? 아. 나 이긴 거 맞냐고? 이겼죠, 여러분. 그래서 뭘 부를 거냐면 김현정 선배님 노래를 불러야겠다.
뭐?
뭘 부르지? 김현정 언니 노래 멍. <clears throat> 멍이 다 돌려놔요? <laughs> 멍이 다 돌려놔인가요?
맞아.
물 더 드릴까요?
아, 그녀와의 이별이 다 돌려놔요?
아니야. 멍이 다 돌려놔.
아. <coughs> 아, 멍 예전에 불렀어요?
또 혼자만의 이별 이런 거.
그러면? 아, 혼자만의 이별 진짜 높은데. 끝낸다면 끝내 기억해.
그래, 옛날에 부른 것 같아.
쉬었어 너를 만난 건 너는 사랑 따위 관심도 없던 거야. 다만 난 네 뜻대로 모든 맞춰준 너 하나밖에 모르는 내가 필요했을 뿐. <clears throat> 왜 다 나가?
아프시다.
<laughs> 황현 안 나갈 거지?
아, 그럼요.
<laughs> 황현이는 남아있음. 노래 끌려면 남아있어야 돼. <laughs> 진짜 가네? <laughs> 진짜 다 사라졌어. 뭐 부르죠, 여러분? 정말. 뭐 불러야 될지 고민이네. 한 곡?
한국이야.
1절만 부를 거예요? 1절만? 그래, 1절만이 제일 깔끔하니 나아. 그쵸?
1절만.
이제 다시 정말 끝난 거야. 네가 다시 나를 쉽게 했지. 그럴 필요까진 없었는데 마지막 자존심까지 무너졌어. 나를 만나기 전에 헤어졌단 예전의 그녀에게서 너를 떠나달란 말을 듣게 했어. 미안하단 말과 함께 잘못이었어. 쉽지 않았어. 그녀의 일방적인 얘기를 나를 속이며 그동안 만나왔던 얘기도 너를 사랑한 그녀의 거짓말이었기를. 비참하게 난 끝까지 어리석게 널 믿어버렸어. 하지만 나의 마지막 기대마저도 모두 무너진 거야. 수치 또다시 너를 찾아가 그녀를 안아주는 너를 보았어. 지금 내 눈에 흐른 눈물은 너도 모른 척 해줘. 남겨진 미련도 없지만 모두 네가 가져버려.
뭐 하는 거야?
<clears throat> 며칠이 지났어. 널 잊은 줄 알았어. 그런데 지금 네가 돌아오길 다시 떠온대.
어? 물컵 가져갔나?
배성재 What's in my bag 한번 하시면 안 됩니까?
그건 아니고 오늘 뭘 받았는데 이거나 할까?
아, 아직도 이거 대징이에요? 고마워 승현아. 오, 핸드크림.
핸드밤?
핸드크림.
일부러 다들 노래하시는 동안 나가 계신 거예요?
아, 노래를 했어?
노래하셨어요?
왜 둘 다 나갔어? 모른 척하네. <laughs> 내가 모를 때 나갔으면서.
신기하게 끝나자마자 들어오는.
<laughs> 그니까.
와, 진짜 몰랐다.
이거 핸드 워시는 쓸만하겠다.
누가 청취자분이 주신 거야?
핸드크림은 거의 안 쓰. 오, 이거 쓰기 좋겠다. 신발 주머니.
청취자분이 주신 거야?
아니요.
오빠 어디서 났어요?
어? 아야, 뭐 여기 선배님이 주셨어.
왜 말을 더듬지?
뭐라고?
수상해.
뭐가 수상해?
왜 말을 더듬어요?
선배님이 주셨어.
Unforgiven, Unforgiven.
갑자기.
들려달래.
누가 들려달라? 없었는데! <laughs> 들려달라고 없었어!
<laughs> 아니, 있어!
내가 보냈었는데 없었어!
있다니까! 있어! 있어서.
어디 나 지금 못 봤네.
아니, 봐봐, 있잖아! Unforgiven 불러주세요, 라고. <laughs> <clears throat> 아니, 내가 예전에 그 인방 한참 할 때 노래를 연달아 25곡을 부른 적이 있대. 그래서 나
언제?
집에서?
그 개인 방송할 때. 그래서 내가 에이 근데 진짜 25, 진짜 20곡 넘게 그 쉬지 않고 계속 그래서 미친 거 아니야? 내가 너무 웃겨갖고.
노래방에서도 그렇게 못 부르지 않아요?
나 근데 그렇게 부르긴 부르거든. 그렇게 혼자 놀면 계속 혼자 노래방 가니까.
혼자서?
그러면은
단독 콘서트.
그러니까 혼자.
아니요, 콘서트 할 때도 그렇게 많이 안 울려.
그걸 풀로 들은 사람은 한 명도 없겠지?
내 개인 방송이 있었던 사람들 듣지 않았을까?
다 들락날락했을 거야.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안 끝났나? 안 끝났나? <laughs> 그 약간 그 처음에는 아는 노래를 띄워. 그래서 막 노래를 불러.
집에 방음 해놨니?
아니 그때는 1층에 살고 막 구석에서 막 불렀을 때, 그 구석 골방에서 불렀을 때.
요즘 그 홈 방음 시공이 완전 대박 나고 있다는데 유튜버들이랑 막 이런 많아가지고
맞아, 있어. 맞아, 맞아. 맞아.
오, 네.
이것도 지금 방음한 거잖아, 그지? 뭐 요런 걸로 이거 천장이랑 뭐 하고 조명이랑 해주는 서비스가 업체들이 많아져가지고 하루 만에 해준대.
천장까지.
부르면 와가지고 이렇게 하더니 해.
어, 내 집이면 하고 싶다. 그 전세라서 못해.
아니,
뜯으면 되는 거 아니야?
뜯어지나? 하고 싶다.
되지.
노래 부르고 싶어.
그 뭐 저기 녹음실 하시는 분들도 다 자기 자기 건물이라서 하나?
아, 하긴 그러네. 그래, 아무튼. 무슨, 어. 아, 그래서 이렇게 노래방 하면은 나오잖아. 그럼 그걸 아는 노래 불러? 그럼 그 밑에 막 이렇게 관련 노래 그런 것들, 그건 다시 또 눌러. <laughs> 또, 또, 또. 그렇게 약간 그런 식으로. 그 모르는 노래도 엄청 불렀더라고.
근데 방음하면은 밑에 층간소음 그건 안 되나?
안 돼서.
예를 들어 거기서 뭐 운동을 할 수 있는 짐룸을 만든다거나.
어, 김종국 씨 방에 집 만들었잖아.
아파트야?
어, 아파트죠, 아파트.
아니, 바닥에 까는 거는 있는데, 그게 막 이렇게 막 꽁 내려놓고 이 정도는 아니니까.
아, 그렇게는 안 하지 사실.
어.
근데 이제 예를 들어 런닝머신 정도 할 때 밑에 아예 안 들리게 해야지.
아,
그거는 어렵게 러닝머신,
조금이라도 들리면 안 민폐잖아.
러닝머신은 아닌 것 같아.
러닝머신은 어려울 것 같아, 오빠. 그거는 베란다 가서 뛰어요.
야, 베란다도 엄청
베란다도 안 되지.
아, 그래, 울려?
울리지.
오늘 러닝머신은 타고, 그건 그냥.
바닥은 안 된다.
그래서 애들 다 그거 깔잖아요. 애기들 있는 집 다 매트 같은 거 깔긴 깔잖아요.
맞아, 맞아.
애기들 있는 집은 짐보다 더 시끄러울걸?
예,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근데 바닥에 그게 없으니까 다 그냥 매트 깔아.
애기들은 그냥 미친 듯이 뛰어다니잖아.
퍼즐 매트 같은 거.
그러니까 어른들이 운동하는 것보다 애기들 뛰어다니는 게 훨씬 시끄러워. 애기들은 막 날라다니잖아.
맞아.
근데 어쨌든 방음 시공은 아예 기본 옵션으로도 나올 만한 것 같아.
음.
그러니까 개인 방에서 뭐 이렇게
맞아. 그거 방음 시공하면 마이크에 타고 가는 소리도 되게 훨씬 선명하게 들리더라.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는 패닉룸은 필요 없어도 방음룸은 <laughs> 필요한 것 같아. 노래도 불러야 되고 개인 방송도 해야 되고 뭔가 전화 통화도 해야 되고.
맞아, 노래방.
근데 바닥이 문제네.
오빠 자전거는 어떻게 됐어요? 팔았어요?
아니?
집에 있어요, 그냥? 옷걸이로? 아, 아니, 그냥 헬스 자전거도 있고, 오빠 그냥 자전거도 있잖아요.
음.
아, 진짜?
그냥 자전거도 안 타죠?
그냥 자전거 타?
안 타지.
안 타?
아, 탈 거야.
언제요?
그거 넉살한테 추천받아서 산 거야?
아니?
아, 그냥 샀구나.
왜 샀지?
바닥을 완전 소음 안 나게 할 순 없나?
아, 맞다,
어?
오빠.
문이 닫혔는데.
빨리 하려던 얘기해봐.
<laughs> 플스4 안 빌려줘도 될 것 같다고.
음.
왜요?
그 내가 하고 싶은 게임이 플스5가 제일 하기가 좋고 플스5를 빌렸어.
음. 오빠 뽀예요?
응, 오빠 4래.
음.
플스5 쉽게 안 빌려준다고요? 아니, 그 친구가 아예 안 한대요. 그러니까 하는 걸 빌려준 건 아니죠, 당연히. 오빠, 나 플스4 안 빌려줘도 될 것 같아.
왜?
플스5를 빌렸어.
아, 그래? 잘했어.
잘했어. <laughs> 어?
싫었나 보다.
나 칭찬받았다.
음.
<laughs>
플스4는 사양이 좀 딸릴 거야.
그 내가 하려는 게임이 플스5가 최적화라고 그걸로 알았더라. 안 한다고 말한 거라고요? 아니, 진짜 진짜 안 하신다 했는데. 시즌 첫 칭찬. <laughs> 내가 안 써도 주긴 싫다. <laughs> 베디 빌려주기 싫었나 보래. <laughs>
아니야, 줄 수는 있어.
응. 빌려준다고 했어요.
아니, 가져도 돼.
아, 진짜?
음. 근데 플스4는 지금 가질 의미가 없지 않나?
우리 5 나와서 5 빌려주셨어. 시즌 1호 칭찬.
우리 조는 뭐야? <laughs> 누굴 주라는 거야?
팥주라, 팥주라.
<laughs> 우리 조는 뭐야?
<laughs> 팥주라. 입양순위 2등이래.
아들은 필요 없어.
아들 필요 없어? 청취율 조사 기간인데 선물 안 풀어?
중고 플스를 풀라고? <laughs> 소문 잘못 나면 쓰레기 될 텐데.
<laughs> 왜요? 그 뭐야?
게임도 얹어주고
텀블러도 쓰던 거지.
내가 옛날에 잠깐 생각해 본 게 집에 그 축구 유니폼이 많으니까 이걸 한번 선물로 할까 했는데 소문이 잘못 나서 쓰레기 될 것 같았어.
<laughs> 응. 팔까? 오빠, 그건 좋은 것 같아.
왜냐면 그거를
쓰레기 되는 거.
쓰레기 되는 게 좋은 아이디어다.
입었던 것도 한두 번 입었던 것도 있고 보통은 한 번 입고 마는데
쓰레기가 되어보자.
그건 빨면 되잖아.
그거를 어? 아니 그러니까 근데 어쨌든 내가 안 입는 거 혹은 그냥 쟁여놨던 거를 그냥 막 버리는 겸 줬다 이런 느낌을 주면 안 되니까.
옷은 빨면 되잖아. 헉! 나한테 버려.
응?
나한테 버려.
싫어.
입지도 않는데 왜 안 주는 거야? 나 운동할 때 입으면 되는데.
그러니까 애장품을 이렇게 애장품으로 위장해서 이렇게 뿌렸다. 생색내. 그렇게 되면 안 되니까 또 그러기도 그렇고 그래서 땀 에디션이 아니라 하드락티 줄게 다음에.
어? 응.
하드락티. 아, 아니다. 그거 입고 운동을 할 수는 없지.
집에 있는 유니폼 줘도 돼, 오빠.
넉살이 어디 또 들고 나갔어?
유니폼?
어디 나갈 때마다 들고 다니던데.
입으시나?
아니, 아니, 가지고 다녀서
가져가서
아, 보여주시는구나.
자랑을.
피아노 하셨다.
아, 여러분, 재밌게 노세요. 가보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
안녕, 수고했어, 오빠.
안녕하세요.
그래.
끝났으면 빨리 나와.
안녕하세요.
빨리 가.
<laughs> 고생하세요, 연님.
아, 오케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